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서포 4조 하면 또 여러분 찾아보시기 바쁘죠? 저도 사실 잘 몰라요. <laughs> 1조만 합니다. 그래서 서포 4조에 보면 외국인 노동자나 난민 수용 반대, 외국인 재산 등록제 실시 등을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많은 수구좌파들이 저보고 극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들을 무조건 수용하자, 그들에게 항상 선의를 베풀자, 그러면 진보가 되고 그들이 우리 사회에 끼치는 해악을 지적하면 그게 극우가 됩니까? 저는 그런 그들이 짜놓은 프레임에 벗어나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요식업계도요, 서빙하는 사람은 대부분의 대중식당에서는 다 외국인 노동자, 그리고 또 요리사도 요즘 외국인 노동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뭐 시켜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아줌마들을 봤을 때 다 중국인이 대부분이죠. 자, 여러분, 이 외국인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왜 이번에 대선에 나선 사람들이 공약이 하나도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가 한국 국민에게 미치는 피해가 얼마나 많은가? 그러면 그들을 좀 정리하고 그들이 차지한 자리에 한국 국민들이 일하면 안 되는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라고 매사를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문제를 심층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한국에서 외국인들이 중국인들, 동남아, 중앙아시아인들까지 포함해서 일자리, 땅, 주거지, 상권을 다 장악해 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요. 서울과 지방에 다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외노자들이 지금 국민의 몇 프로쯤 될 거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200명이면요, 25명 중에 1명이 외국인 노동자고요. 300명이면 17명 중에 1명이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 노동자가 한국에 일본보다 한 4배 정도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의 대표적인 폐해 중에 하나는 지난달에 외국인 노동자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코로나, 그걸 감추고요, 요양병원에 취업을 했어요. 전수조사에서 드러났는데 이 사람이 무려 몇 명을 감염시켰느냐? 84명을 감염시켰어요. 요양병원에 있는 환자 58, 요양병원의 종사자 24명을 감염시켰고 그 중에 4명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중국인 외국인이 이 검사를 받았는데 영등포 보건소에서 1차는 음성 나왔는데 2차가 양성이 나왔는데 그걸 감추고요. 1차 거만 가지고 요양병원에 취업을 했어요. 그러면 요양병원이 별도로 한 번 더 검사를 해보든지 했어야 될 건데 그냥 취업을 시켜줬습니다. 워낙 중국인 판이 되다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 병원을 거의 다 감염시키고 4명을 돌아가시게 만들었다. 자, 이게 외국인 노동자의 엄청난 폐해가 실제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특히 요양보호사 분야는 일찌감치 조선족 중국인들에게 거의 점거당해 있다. 이렇게 일컬어지는 대표적인 분야죠. 자, 그런데 여러분 대선 후보 중에 공약 낼 때 사실 외국인이 불법 체류자까지 합치면 300만 명쯤이 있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정리하겠다. 외국인이 한 해에 아파트를 수만 채씩 사들여서 한국 사람을 상대로 부동산 투기를 해서 돈을 벌어먹고 또 월세를 벌어먹고 하는 부분에 대해 정리를 하겠다라는 대선 후보 여야 중에 한 명이라도 봤습니까? 말을 안 해요. 왜 대선 후보들은 외국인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마치 검치거인 양 입을 탁 다물고 있을까요? 황셰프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들이 입을 다무는 거는요, 외노자에 대한 한마디로 프레임을 한국의 좌파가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외노자가 한국인들이 거부하는 3D 영역. 자, 3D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공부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지요. 자, 첫째는 뭡니까? 위험하다, dangerous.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어렵다, difficult. 또 세 번째는 뭡니까? 더럽다, dirty. 그러니까 위험하고 어렵고 더러워서 한국 사람들이 일하기를 꺼리는 분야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일을 하는데 우리가 그들에게 학대하고 그리고 육체적인 그 체벌을 가하거나 욕을 하고 또 그들에게 임금을 떼먹고 그래서 착취한다. 그러면서 항상 외국인 노동자 문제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피해를 보고 한국이 가해자인 것처럼 프레임을 짜놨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이야기할 때 외국인 노동자 문제의 폐해를 지적하고 그들을 자기 나라로 돌려보내고 이제 우리 사회를 보호하고 우리의 일자리를 지키고 우리의 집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을 배제하자고 이야기하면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못하다라고 평가를 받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흔히 미국에서 이야기하는 이 political correctness, 그러니까 정치적 올바름, 공정함에서 벗어나는 이야기처럼 비춰지죠.
그러니까 보수 정치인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는 순간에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게 많기 때문에 극우로 낙인 찍힐까 봐 중도로 표를 얻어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도 이 근처에 말을 안 하는 게 상책이다라면서 아예 근처 오지를 않습니다. 말을 안 하면 이 실점을 안 하는데 이걸 말하게 되면 득점보다 실점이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확실히 있죠. 그래서 정치 공적인 영역에서는 외국인이 난민으로 들어오고, 난민이 아니라 불법으로 한국에 난민이냥 들어오는 사람이 대부분이죠. 지난번에 아프간 같은 경우에 한국인 도왔다는 아프간 사람이 들어왔는데 절반 이상이 거의 영유아였지 않습니까? 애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보세요. 아무도 말을 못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예멘 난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포용하고 지원해주고 또 전 세계적인 그야말로 인류에 대한 사랑을 가진 입장에서 이들을 도와야 된다고 한국에서 직업이 외국인 돕는 목사거나 외국인 돕는 기구에서 일하거나 외국인 돕는 변호사인 사람들도 많습니다. 자, 그래서 한 후보가 여러분, 우리 사회에 외국인이 끼치는 폐해가 엄청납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짚읍시다 이렇게 말하다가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저 후보는 극우야. 그야말로 미국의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극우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국 사회에 언제부터 외노자가 심각해졌을까요? IMF 이전에는 우리가 어떤 직장이든 다니면 거기에서 평생 직장으로 주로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직장 고용의 개념이 평생 간다라는 그런 입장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IMF를 겪으면서 평생 직장 개념이 없어져 버리고 노동 환경이 신자유주의로 흘러가면서 굉장히 험악해져 버리고 저임금이 보편화되었습니다. 이 틈을 뚫고 외국인 노동자가 한국의 3D 저임금 업종에 진출하기 시작을 했죠. 그 속에서 한국은 고임금을 받는 사람과 저임금을 받는 노동자로 양분이 됐습니다. 그 속에서 저임금을 받는 사람도 3D 업종이라고 부르는 그런 직종들을 거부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에 해당되는 분야는 도시나 노동자들이나 전부 외노자로 이렇게 가득 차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한번 봅시다. 가구 공장, 그리고 농촌의 비닐하우스에서 이 농업 노동자, 또 어촌에서 고기 잡고 그물 올리는 노동자, 또 더 나아가서 요양병원에서 돌보는 노동자, 그리고 이제 그것이 점차적으로 식당 노동자, 그리고 일상적인 일용직 노동 현장까지 다 파고드는 겁니다. 그 범위가 이제 점점 더 넓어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250만 명이 기본이고 20명 중 1명, 어떤 사람들은 17명 중에 1명 정도가 외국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들이 한국인의 일자리를 소멸시켰는데, 자, 이 사람들이 공사판부터 시작해서 생산직, 서빙, 그리고 요양 직종까지 지금 다양하게 잠식해 들어가면서 그 분야에서 한국인들은 퇴출되고 있어요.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나는 거기 가서라도 일을 하고 싶다는데 외국인들이 자기들끼리의 카르텔을 땅 짜가지고 한국인 노동자는 인맥상 그 진입이 불가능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외국인 노동자들은 만약에 250만 원을 벌면 50만 원만 쓰고 200만 원을 송금을 합니다. 자, 한국인처럼 세금을 한국에 내지도 않습니다. 의료보험도 외국인 의료보험 6개월 이상 거주하면 가입하는 게 있지만 한국인이 평생 내온 것보다는 훨씬 작은 비용을 냅니다. 그리고 벌어서 자국에 다 보냅니다. 나중에 한국 노동자는 한국에서 일하면서 평생 집도 없이 월세방을 전전하는데 이 사람들은 한국에 한 5년, 10년 일하고 집에 돌아가면 집이 두세 채입니다. 제가 몇 번 봤어요. 스리랑카, 베트남, 네팔 이런 데 한국에서 일하고 왔다는 노동자들이 동네 유지로 행세하고 삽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들이 지역별로 거점을 정하게 해서 싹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 같으면 대림동, 그리고 남쪽에는 김해, 그리고 또 경기도 쪽에는 안산, 이런 쪽에 전부 거점으로 파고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점은 이미 외국인의 이 커뮤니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외노자가 일본 인구의 2%밖에 안 되고 한국이 일본보다 외국인이 3배 정도 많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크기를 비교하면 한국이 월등하게 외국인들이 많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들이 지금 잠식하고 있는 한국 사람의 일자리가 몇 개쯤 될까 계산을 해보니까 최소 150만 개 정도를 이렇게 잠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사라지면 150만 개의 일자리가 한국인에게 돌아오는 거죠. 자, 그런데 왜 이런 일에 대한 정리가 쉽게 되지 않을까요? 저도 그렇고 이제 쉽게 던지는 대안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젊은 사람들에게 취업 장려금, 뭐 취업 준비 돈 등을 갖다가 던져주지 않습니까? 그걸 더 주고 차라리 외국인이 일하는 직장에 더 주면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하지 않겠냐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젊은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꼭 그런 거 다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그러냐? 자, 외국인 일자리와 요즘 한참 애들 그 일하는 배달맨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배달맨 위험합니까? 안 위험합니까? 위험하죠. 그거 어렵습니까? 안 어렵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하루 배달하면 병원에 한 달 누워 있어야 될 거예요. 어렵습니다. 그거 더티합니까? 안 더티합니까? 집에 가면 온몸이 그냥 이 땀으로 젖어 있습니다. 이거 더티한 직종이에요. 그냥 들고 그냥 하고 힘들면 계단에 쉬고 더티하죠. 그런데 왜 이런 서로 할라 하고 오토바이를 지금 살 수 없대요. 밀려가지고. 오토바이가 6달 대기라고 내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외노자들이 하는 일자리에 한 50만 원, 100만 원 더 주면 한국 사람이 그 일을 하면 될 건데 안 하느냐라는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원인이 프리, 자유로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어디 다니다가 몇 달 일하고 모아가지고 요즘 이제 욜로예요. 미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돈 한 몇백만 원, 돈 천만 원 모이면 난 떠난다 해외로 해가지고 가서 또 이렇게 쉬다가 돈 떨어지면 와서 또 오토바이 기름 넣어가 타고 다니고 이렇게 살면 편한데 내일이 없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하는 그런 일을 하러 가면 거기에서는 합숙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시골이나 뭐 지방이나 이런 데가 있으니까요. 또 환경이 열악하고, 또 그런 뭐 어촌에서 일하는 사람들, <laughs> 농촌에서 비닐하우스에서 고추 따거나 딸기 따면 참 제 불쌍하다라고 보는 사회적 선입견이나 이 편견, 그리고 또 아무래도 3D 업종에서는 규율이나 통제가 또 심하니까 그런 좋지 않은 이 사람을 부리는 부분, 이런 것들이 모여서 실제로 돈 문제를 떠나서 돈을 올려준다 해도 안 갈 수 있다라는 문제를 지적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지적을 하는 젊은이들의 사고에 제가 하나 묻고 싶은 것은요. 자, 지금 오토바이를 대부분 매달려서 그 오토바이 하는 것을 즐겁다고 생각하고 그게 좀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할까요? 저는 서교동 사거리에서 플래카드 쓰려면 제 앞에 한 번 플래카드 할 때 한 200명쯤 되는 오토바이 배달맨들이 지나다닙니다. 근데 그들한테 저 사람들이 저 일을 몇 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속도와 시간에 쫓기면서 그것이 수입하고 연결되는 저 일은 확률적으로 사고가 나고 확률적으로 크게 다치고 확률적으로 죽는다.
그리고 한번 다치고 나면 그때부터 그 일을 다시 하기도 어려울 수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 어디를 가게 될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그들하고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부가요, 외국인을 재정리해서 내보내야 됩니다. 적어도 이런 한국인의 일자리를 장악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내보내고요. 불법 체류자도 다 내보내고 그걸 불법으로 만들고 그 자리에 한국 사람들을 가서 보내되 근로하는 환경이나 거기에서의 노동 규칙 등을 정해서 그것을 갖다가 제대로 관리하고 감독하고 통제하도록 만들어서 외국인이 하는 일자리를 한국 사람들이 차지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고 총체적으로 도와야 된다. 돈만의 문제에 넘어서서 관리나 이미지 또 그들의 자부심 문제까지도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영세 기업에는 가면 최저임금이고 또 있어봤자 자신의 직급이 올라갈 가능성이나 미래가 보이지 않으니까 의욕이 낮아지면서 사람들이 떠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지 임금 문제 이상의 근로 환경이나 분위기, 지속성의 관계의 문제가 있다. 황세프가 연구 좀 했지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이런 고민들이 없이 공연히 그냥 외국인 문제를 쇼로 제기하게 되면 바로 반격에 부딪히면서 대응할 논리가 부족해지니까 차라리 이 문제에 말려들기보다는 침묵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해서 이 한국의 보수의 주류들이 침묵하고 주요 대선 후보들도 다 침묵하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앞으로 인권을 존중해 주자라는 공약은 좌파 후보한테 나와요. 정의당에도 나오고 이재명이도 또 할 겁니다. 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이걸 침묵하고 갈 일은 아니다는 거예요. 지금 이 문제를 공론화하고 그 대안을 합리적으로 내놓으면서 적어도 한국에 와서 생계를 유지하고 코리안 드림을 이루고자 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은 지금부터 정리해 가야 된다. 그 대안은 있다는 겁니다. 문제가 정확하게 나왔으니까 대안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1년에 150만 개의 일자리가 한국의 젊은 사람에게 돌아오는 겁니다. 자, 정부가 여기에 임금도 지원하고 근로 환경이나 규칙도 바꾸고 그래서 그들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도록 조금만 노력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한국형 뉴딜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우리의 문가리는 지금 뭘 하고 자빠졌습니까? 자, 오늘의 디저트, 외노자 문제 대선 후보들 피하고 안 보고 안 듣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 쫄지 마! 피하지 마!